남자분들 옷 입는 거 많이 물어봐요.
어, 저 클래식 하면은 트렌치코트를 엄청 좋아해요, 제가.
음. 아, 보테가 너무 예뻐.
얘 근데 되게 뭔가 구조적이에요.
<gasps>
예.
이거 어떻게 입었어요, 그러면?
요건 라운드 니트 같은 거.
라운드 니트.
라운드 니트 같은 거 입고 트렌치 자체가 약간 좀 디자인이 많이 들어간 거라서 안에는 되게 심플하게.
어, 어, 어. 입고. 그쵸, 그쵸. 심플하게. 아, 너무 좋다.
네.
어. 이거는 진짜 버버리 같은데?
네, 얘는 진짜 그냥 딱 기본 버버리.
근데 이 버버리는요, 정말 사면 몇십 년은 입어도 이렇게 굴욕이 없는 느낌?
음, 맞아요. 그래서 약간 이런 거 할 때는 조금 색상을
어, 이런 거 입을 때는 어떻게 뭐, 네. 기절. 이게 무슨 한 스푼인지 알겠다. 얘는 뭐예요?
진짜요. 얘는 정말 난 트렌치 코트 뭔가 클래식하게 입었지만 스트리트 포기하지 않아 하는 그런 느낌이에요.
어. 아! 어, 너무 귀여워.
<laughs>
어떡해. 어머, 너무 예쁘다, 얘는.
얘 진짜 이때 엄청 오버핏으로 나왔어요.
기절.
얘는 진짜 한겨울에도 입고 목도리 막 그냥 휘감고 돌려도 예, 예뻐요.
어, 어. 그리고 안에 두껍게 입어도 이런 게 되게 그냥 예쁘잖아요. 어.